자, 여러분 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 자, 211페이지에서 여러분 보세요. y는 AX는 뭡니까? 1차 방정식이에요. 여러분 1차 방정식 그래프 그림 뭐 나옵니까? 직선 나오죠.
네.
근데 여러분 이 직선 특이하다. 여러분 얘는 반드시 몇 컴마 명 지납니다. 얼마일까요?
0,0.
예, 0,0이라는 겁니다. 무조건 A에 관계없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요, 이겁니다. X에 0 넣어보세요. Y는 무조건 0 나오죠. 맞습니까? 이 점을 무조건 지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A 값에 따라서 얘 그래프 있죠? 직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이렇게 다르게 나온다는 겁니다.
모든 게 저기를 원점을 지나요?
네, 다 지납니다. 여러분 이런 꼴은 지나요. 알겠죠? 뒤에 숫자가 없는 이상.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있는 거 있죠? 직선이 이렇게 1사분면하고 3사분면 지나는 건요, A가 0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이렇게 2사분면하고 4사분면 지나는 건요, A가 0보다 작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선생님 예를 들어보죠, 여러분. A가 0보다 큰 거, Y는 2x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 여러분 y는 2x는요, x에 0 넣어봐. 뭐 지나죠?
0.
0,0 지나죠? X에 1 넣어볼까요, 여러분? X에 1 넣으면 y가 얼마 나와요? 예, y가 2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때요? 2점을 지날 거예요. 2점과 2점을 지난 직선이니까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맞습니까? 선생님이 y는 3x 그려볼까? 여러분 y는 3x는요, 1 넣었을 때 얼마 나옵니까? 3 지나죠? 어때요? 얘가 이렇게 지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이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어때?
Y축이 가까워져요.
네, y축이랑 달라붙어요. 도영아, 그래? 그런데 여기 있는 값이 작으면 어때? y는 2분의 1x 그려볼까?
그럼 X에 가까워요.
네, x가 1일 때 2분의 1 지나죠? 그럼 어때요? 이게 눕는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었죠. 뭡니까? 여기 있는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y축에 달라붙고 어때요? 작으면 작을수록 어떻습니까? x축에 달라붙다는 겁니다.
X축에 가까워. 그리고 음수 때는요, Y축에 가까울수록 크고,
네. 맞아요. 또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봐볼까 한번? 여러분 y는 마이너스 x는 뭐냐면요, x가 1일 때 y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선생님 y는 마이너스 2x 그려볼까?
1 대 마이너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1일 때 2를 지나죠. 어때요? 더 가파라지죠. 맞습니까?
네.
그럼 여러분 y는 마이너스 2분의 1 어때요? 이렇게 눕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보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간에 어때요? 절대값이 클 때 어때요, 여러분? 부호에 관계없이 이 숫자가 크면 클수록 y축 달라붙고요. 그죠? 이 값이 작을수록 어때요? x축에 달라붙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X, 그러면 음수 때는요, 큰 값이, 음수가 큰 값이 작은 거니까 Y축으로 갈수록 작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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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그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음수 4는요?
봐봐. 마이너스 2가 크냐, 마이너스 1이 크냐?
마이너스 1.
예, 원래는 마이너스 1이 큰데 기울기는 어때요?
마이너스 2.
그냥 마이너스 관계없이 이 값이 더 크다는 겁니다. 2니까.
아, 절대값을 보러 가요.
네, 절대값이 클수록 y축 달라붙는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또 하나입니다, 여러분. A가 0보다 큰 뭐에는 정비례.
정비례는 이겁니다. X가 증가할 때 Y도 똑같이 증가해요. 그 뭡니까? 정비례야. X가 감소할 때 Y도 똑같이 감소하죠. 정비례입니다.
X가 감소할 때.
근데 그죠? A가 0보다 작으면 어때요? X가 증가하는 거 Y가 반대 반대. 반비례니까 반대란 말입니다. 알죠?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 그죠? X가 감소 Y는 증가. 아시겠죠? 자, 문제 하나 좀 어려운 거 풀어보죠. 몇 번이었죠? 아까 푼 게?
1811번.
네, 같이 풀어봅니다. 자, 그 다음에 217페이지에 1811번입니다. 여러분, 특정한 점이 이거 직선 위에 있다 했죠? 맞습니까? 여러분, 뭔 말이냐면요. 이 점이 이거 위에 있다는 것은 여러분 어때요? 원래는 이제 점에서 얘는 x를 말하고 얘는 y를 말하죠. X 대신에 a-3을 넣었을 때 y 대신에 뭐 5-a를 넣으면은 얘가 성립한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어때요? x라는 거 대신에 뭐 합니까? 마이너스 하고 x 대신에 여러분 보세요. a-3을 그대로 쓰면 됩니다. 맞습니까?
응.
봐봐. X 대신에 a-3을 넣으면 돼요. 그때 중요한 건 뭐야? 괄호를 쳐야 한다는 겁니다. 왜? 괄호 안 치면 계산 큰일 나요. 아시겠죠? 여러분 는 뭐랑 같습니까? Y 대신에 뭐 넣으면 돼? 5-a를 넣으면 되겠죠. 그럼 여러분 어때요? 이 식이 성립한다는 거죠. 맞습니까? Y 대신에 5-a, x 대신에 가로치고 a-3. 맞습니까? 자, 여러분 얼마나 합니까?
X 대신에 5-A 넣으면 되잖아요.
여러분, 이건 안 되죠? 왜냐면 봐봐. 5-a는 y에 해당되는 값입니다.
근데 5-A는요?
아, 알았다, 알았다.
5-A가.
얘는 y 값이야. 여러분, 뒤에 있는 게 y 값이죠? 앞에 있는 게 x 값이다.
네.
알잖아? 그럼 여러분 이거 얼마나 나옵니까? 마이너스 5a 넘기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15.
플러스 5a인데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얼마입니까? 왼쪽은 4a.
네?
봐봐. 마이너스 5a죠?
네.
전개니까, 그죠? 넘기니까 얼마야? 플러스 5a지.
네.
더하니까 뭐 나와? 4a. 맞습니까?
네.
여러분 더하면 곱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15죠?
아, 플러스 15인데?
플러스 15.
플러스 15죠? 넘기 얼마입니까?
4A가 아닌 6A 아닌가?
10! 10.
얼마입니까? 예, 10 나오는 거죠. A는 얼마입니까?
4분의 10. 4분의 10.
A는 4분의 10이니까 2분의 5가 나온다. 답은 이겁니다. 아시겠죠?
근데요, 마이너스 5A를 5 넣으면 플러스 5인데요.
근데 마이너스 A잖아요. 빼야죠.
네?
선생님, 그러면요.
마이너스 A잖아. 마이너스 A.
근데요, 왜 X에만, 마이너스 5x여서 그 X,
그렇죠. 마이너스 5죠. X 앞에만 마이너스 5 붙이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네.
Y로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1812번 풀어봐.
봐봐. 1801번 12번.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요. y는 마이너스 4분의 3x라는 것은 뭡니까? 1차 함수죠. 이거 위의 점이라는 것은 여러분 보세요. 이 점 표시할 때 뭡니까? 앞에는 x를 말하는 거고 뒤를 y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X 대신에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1. Y 대신에 뭐 넣어야 돼? 2 넣었을 때 얘가 성립한다는 거야. 한번 해볼까?
2는 마이너스 4분의 3 곱하기 마이너스 1이에요?
맞아요. 네, 이거 말 돼요, 안 돼? 틀렸죠? 틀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얘는 2지만 오른쪽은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둘이 같아요? 아니죠? 얘는 틀렸다는 겁니다. 그럼 얘를 볼까요?
아, 싫어.
y에 2 넣어봐. 그죠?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x에 마사 넣어봐. 그럼 얼마요? 얘는 2는 3이란 말이죠.
3인데.
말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도 아니라는 거죠.
5번 해봐요, 5번.
얘는 뭡니까? 5번 5번?
네.
그럼 5번 y는 2분의 1이죠.
네.
Y가 2분의 1이고 마이너스 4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2죠.
그러면 그냥
마마 뿌리 되고요. 사라지고 얼마입니까? 얘 2분의 1 맞죠? 2분의 1은 2분의 1 맞다는 겁니다.
오리탑이네.
답은 5번이에요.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217페이지에 1813번 들어갑니다. 보세요. 자, 마이너스 1, a가 y는 2x 위에 있는 점이랬죠. 어디 위에 있다? 뭐 하면 됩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1 넣고 y 대신에 a 넣으면 돼요. 자, y에다가 a 넣으니까 a는 2 곱하기 마이너스 1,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2요.
마이너스 2. 마찬가지죠. X가 b일 때 y는 마이너스 5죠.
마이너스 10.
y에 네, 마이너스 5 넣고 b에다가 2.
마이너스 5는 10이요. 2, 2b.
맞습니까, 여러분? 봐봐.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그렇게 하는구나.
그럼 이런 P는 얼마입니까?
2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럼 C를 볼까요? C는 뭡니까? C는 X죠. Y의 3입니다.
3은 2c.
3은 2 곱하기 C. C는 얼마입니까?
2분의 3.
2분의 3. 여러분 둘이 더하니까 얼마야 이거? B하고 C 더하면 마이너스 1 나오죠.
2분의 1이요.
A하고 더하니까 마이너스 2. 답은 마이너스 3 되는 겁니다.
아니야. 이 영어 싫으니.
동찬 이해 가요?
선생님 뭐라고요?
봐봐. B하고 C를 더하니까 2분의 마이너스 2 나오지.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3인데?
얘는 플러스고.
아.
니한테 노사성 냄새 난다.
그러니까 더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 나오죠. A는 마이너스 2 더하니까 마사.
나?
그러니까 계산 틀린 겁니다. 조용히 하세요.
선생님 근데요.
자, 그 다음에 1814번입니다, 여러분. 자, 좌표 평면에 여러분 이런 직선 있죠? y는 4분의 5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뭡니까? 얘 만나는 점 Q하고 P하고 <clears throat> O라는 건 뭐예요? O는 0,0. 뭔 점이죠? 원점 말하는 거죠?
원점.
얘를 이니까 모양이 뭐 나왔죠? 직각삼각형 나왔죠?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죠?
네.
여러분, 직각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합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1.
네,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 맞습니까? 자, 넓이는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길이가 얼마예요? 이미 나와 있지?
예.
뭡니까? 5에 5.
어?
맞습니까, 여러분? 얘 뭐야, 이거?
뭐가 원점이라며요?
봐봐, 여기 아니야. 여러분, 이거 있죠, 이거. 이거의 길이는 5라니까, 숫자 5.
왜요?
나와 있잖아, 거기에.
원점이 오라며요.
뭐? 원점이 5라니.
아,
여러분, 그 5는 영문자 5죠.
나 각도가 온 줄 알았어요. 아니, 아이,
어? 지금 뭔 소리 한 겁니다.
저 5.
각도가 5라고?
저 위에 5.
여기 위에 있는 5라니까?
90도 각도라 그러길래 온 줄 알았어요. 예, 선생님 그 밑에 있는 거 말해.
여러분, 이 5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위에 있는 5가
아!
여기 위에 있는 5예요.
무슨? 말, 그러니까 그 위에 있는 숫자 5가 뭐냐고 물었는데 선생님 원점이랬잖아.
그쵸? 예. 이거예요, 이거 5.
근데 그러면은 5 곱하기 4분의 25 곱하기
그쵸? 그럼 여러분 뭐야? 얘 5죠? 그럼 여러분 이것만 하면 되지, 이것만. 여러분 이거 할 수 있어요.
네.
뭐냐면 여러분 보세요.
5는 4분의 5.
예, 여러분 이거 5 나오려면 뭡니까? 이거 4,5야 돼요. 왜냐? X에 4를 했을 때 Y 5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 뭐예요?
네.
여기가 4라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가 5고, 여기 하면 여기 4라는 거죠. 높이 얼마입니까?
근데 왜 거기가 4예요?
여기는 직각사각형이죠.
네.
모양 똑같죠?
네.
밑변 어때요, 여러분? 4,5라는 것은 X가 4고 Y가 5만 겁니다. 맞습니까? 근데 여기랑 여기 길이 똑같죠? 여기 4라는 겁니다.
근데 왜 x가 4냐고?
왜 X가 4냐고요? 여러분, 여기 P라는 점은 Y는 4분의 5x 위에 있는 점이죠.
그럼 45예요?
Y가 5일 때 X는 4거든요. 알잖아. 선생님 물어볼게. Y가 5 나왔지?
네.
네.
X는 얼마일까?
4.
X는 4라는 거야.
그렇죠.
아, 5를 거기 y에 넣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거 만족시키는 X는 4죠. 그죠? 뭡니까? 그럼 얘는 4,5라는 겁니다. <laughs> 이해한가? 자, 다시 한번 설명해줘, 여러분. 봐봐. 여러분 보세요. 이런 직선이 있어. 얘는 y는 4분의 5x야. 근데 선생님 이 점에서 얘가 뭡니까? 양수, 봐봐. y가 5라 했죠. Y가 5를 만족하려면 x는 얼마나 됩니까? 얘 4 나와야 돼요.
네, 맞아요.
왜냐고요? 여러분 보세요. 얘는 봐봐. 선생님 얘를 모르니까 얘를 a, 5라고 할게. 얘 만족하죠? Y에다 5 넣고 4분의 5에다가 a 넣으면 만족하겠죠? A는 4가 돼야 돼.
아, 맞아요.
맞습니까?
네.
그래서 얘는 뭡니까? 4,5라는 겁니다. 여러분 4,5라는 것은요, 여기 아래가 4고 여기 위가 5라는 거죠.
네.
근데 얘는 직사각형이니까 이거의 길이는 똑같다. 얘 4라는 거죠. 4 곱하기 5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답은 10 나온다.
안 돼요. 저 있어요, 선생님.
자, 218페이지에 18, 18. 자, y는 ax가 여러분 이 점을 지난다 했죠? 여러분 어떤 특정한 점을 지난다? x 대신에 뭘 넣는다? 3. Y 대신에 마 15.
15.
맞습니까?
마이너스 5 A는
그럼 넣어봐. 마이너스 15는 a 곱하기 3이니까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5.
13이에요, 13.
A는 마이너스 5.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네.
a가 마이너스 5 나왔죠? 그럼 뭐 됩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5x 되는 거야.
마이너스. 네.
이번엔 마이너스 2 넣었죠? 그럼 뭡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은 거 x에다가, 그럼 여러분 얘 b라는 거죠? b 얼마입니까? b는 10이라는 거죠. 10을 더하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5가 나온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선생님, 근데 마이너스 2를요.
아, 마이너스 5 된 거에서 넣는 거예요?
선생님, 왜 마이너스 5 내야 돼요?
여러분 왜냐면 봐. a가 마이너스 5인 건 알겠냐?
네.
그럼 여러분 뭐예요? 얘가 뭡니까? y는 마이너스 5x라는 얘기죠.
아, 그렇게 해놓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뭡니까? 얘가 이걸 지나죠. x에다가 마이너스 2 넣고 y에다가 b 넣으면요. b는 마이너스 5 곱하기 마이너스 2니까 10이 나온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5 더하기 10은 5가 나온다는 겁니다. 알겠죠?
하고요. 맞아!
해보면 알겠죠. 자, 1819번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y는 ax가 이걸 지난다. x에 뭐 넣는다?
Y 3
마오. y에 뭐 넣는다? 3. 3은 a 곱하기 마오죠.
마이너스 5
나누니까 뭡니까? a는 마이너스 5분의 3이 나온다.
3.
아시겠죠?
안녕, 이제 집에 갈.